고전을 모르면 고전한다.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이동성 박사 연결돼 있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박사님, 그러면 오늘은 어떤 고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오늘은 이제 논어 선진편에 나오는 과유불급에 대하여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네. 이 과유불급이라고 하면 우리가 또 일상에서 흔히들 많이 사용하는 사자성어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과유불급, 먼저 좀 한자를 살펴보면 이제 지나칠 과, 오히려 유, 아니불, 미칠 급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지나친 것은 모자란 것만 못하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과유불급은 지나친 것과 모자라는 것은 같다라는 의미라고 개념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 미치지 못하는 것보다는 지나친 것이 오히려 낫다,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고 말씀도 하시는데요. 이 박사님은 지나친 것과 모자른 것이 같다라고 과유불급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 어떤 뜻입니까?
그렇습니다. 조금 그 우리 공자의 제자 자공이 이제 있었는데 이분 역시 아마 지나친 것이 미치지 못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을 하고 공자에게 아마 질문을 한 것이 아닌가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공자와 제자가 나눈 이야기를 한번 보면요. 공자의 제자 자공이 이제 묻습니다. 어, 선생님, 자장과 자하 가운데 누가 더 훌륭합니까? 라고 이제 묻습니다. 이때 이제 공자가 답변을 하죠. 자장은 지나치고 자하는 모자라는 부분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이제 공자의 제자 자공이 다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자장이 더 훌륭한 거 아닙니까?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공자가 다시 답변을 합니다. 과유불급, 지나친 것은 모자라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자 자장과 자하 중에 누가 더 낫냐는 질문에 공자는 과유불급, 이 지나친 것은 모자란 것과 같다라고 답을 한 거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예, 내용을 좀 더 이제 살펴보면, 어, 자장이라는 제자는 좀 성격이 좀 포부가 크고 또 모험을 즐기는 어, 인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자하는 어, 인물은 이제 원칙만 충실한 인물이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포부가 너무 크고 모험을 즐기는 자장, 그리고 원칙만을 중시하는 자, 둘 다 뭐 같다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군요.
바로 그렇습니다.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할 때 용기가 지나치면 만용을 부릴 수 있고 있는 것이고, 또 용기가 모자라면 또 비급해지는 것과 이치를 같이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은 상태를 우리가 이제 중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중용, 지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 않은 상태를 이제 유지하는 것은 그 마치 우리가 이제 그 맨발로 그 작두위를 걷는 것보다 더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네, 이 우리가 일상생활이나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 이 지나침이나 부족함 없는 상태를 유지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우리가 이제 그 이야기하는 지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상태, 예, 다른 말로 이제 뭐 적합한 상태 또는 알맞은 상태가 아닌가라고 이제 우리말로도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네.
어, 음식에서 이제 비유를 들면 간이 딱 맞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 요리 음식이 이제 그 간이 딱 그 맞으면은 그 음식의 맛과 그리고 또 영양이 모두 맞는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제 다른 한편으로 우리가 이제 흔히 직장에서 보면은 스펙을 많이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예, 하지만 이제 그 예를 들면 어떤 회사가 인재를 채용할 때 그 회사에서 이제 필요로 하는 인재가 있는데, 이때 어, 인사 담당자가 이제 사람을 채용할 때 스펙이 너무 과한 인재를 채용해도 안 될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스펙이 낮은 사람을 채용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자신이 속한 회사가 어떤 인재의 스펙을 요구하는지를 잘 파악하여 적합한 인재, 즉 알맞은 인재를 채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고도 생각해 봅니다.
네, 이 대부분은 스펙이 좀 과한 인재를 채용을 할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예.
뭐, 이 과유불급, 지나친 것은 모자란 것과 같다. 이런 말이 또 이 살아가는 데 있어는, 있어서는 참 소중한 가르침인 것 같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뭐, 예, 채용할 때도 스펙이 과하면 또 다른 데로 또 이직해 버리죠. 그에 대한 비용이 또 큰 것도 과유불급이 주는 지혜인 것 같습니다.
네.
리더가 이제 갖춰야 할 덕목으로 중용, 즉 과유불급의 덕목은 그래서 매우 중요한 가치다 볼 수 있겠습니다. 리더가 이제 중용을 지키지 않으면 더 이상 어떤 일을 이룰 수 없는 상태가 아닌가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어, 따라서 이제 중용이 이제 그 지고의 덕이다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자 당시 이제 시대를 보면 춘추 전국 시대였고, 이 시대는 이제 각 나라의 제후들이 서로서로 이제 영토를 넓히기 위해 약육강식이 지배하는 처참한 시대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때 중용의 덕을 간직한 리더가 없기 때문에 춘추전국 시대는 난세의 시대가 아닌가라고도 볼 수 있고, 이 시대의 삶을 살아가는 백성들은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았을까 하는 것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과유불급, 이 중용의 덕을 갖춘 리더십은 이 코로나십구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는 아주 꼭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또 하게 만드는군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그 늘 이야기하지만 이 고전이 주, 어, 주는 지혜인 듯합니다. 어, 고전은 어떤 특정 계층 또는 특정 시대만의 이익을 위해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 특성에 대해 이야기를 어, 하기 때문이죠. 이천오백 년 세월을 견뎌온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을 견뎌온 것이 명품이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우리는 이제 명품과 고가품을 잘 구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비싼 돈을 주고 산 가방이 명품이 아니라 바로 조상 대대로 가치와 철학이 묻어나는 가방이 있다면 그 가방이 명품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 고전이 그 인간이 가진 보편성에 대한 가치, 이 가르침이기 때문에 오랜 세월이 흐른 지금까지도 유효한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고전은 유효 기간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바로 이제 그렇습니다. 그 고전이 주는 힘은 바로 이 생각의 품격을 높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이제 방향이 맞지 않으면 속도는 의미가 없다라는 이야기와도 맥이 닿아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그 고전을 통해 안목적 시야를 넓혀가는 것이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물을 볼 때 현미경도 필요하고 망원경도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쌍원경도 필요합니다. 현미경이 이제 세세하게 보는 것이고 망원경이 멀리 보는 것이라면 쌍원경은 넓게 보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따라서 왼쪽에는 현미경, 오른쪽에는 망원경, 그리고 목에는 쌍원경을 메고 사물을 바라볼 때 제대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면서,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보고 판단하는 것이 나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판단이 아닌가 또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알면 사랑할 수 있고 제대로 알면 제대로 사랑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 참 적절한 이 비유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박사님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시 좀 알아볼까요?
네, 오늘은 윤동주 시인의 자화상이 생각이 납니다.
네, 자, 그럼 부탁드립니다.
윤동주 자화상. 산 모퉁이를 돌아 농가 외딴 우물로 우물을 홀로 찾아갔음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도로가 들여다보니 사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와이즈유 영산대학교 이동성 박사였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